대한민국 산업지도가 새만금에서 다시 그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지시한 RE100 산업단지, 그 첫 출발지는 바로 새만금입니다. RE100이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100%를 재생에너지로 채우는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삼성, 애플, 구글 같은 세계적 기업들이 이미 동참하고 있죠. 이제 우리나라도 본격적으로 RE100 산업단지를 조성해 친환경 산업을 키우고 에너지 주권을 강화하려 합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새만금일까요? 첫째, 태양광 풍력 조력 등 재생에너지 자원이 풍부합니다. 둘째, 넓은 국토와 국가주도 개발 인프라가 이미 구축 중입니다. 셋째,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던 지역이기 때문이죠. 새만금을 대한민국 에너지 허브로 만들겠습니다. 2025년 7월 10일 이재명 대통령은 RE100 산단 조성을 두고 원칙적으로 규제를 제로로 해달라며 파격적인 지원을 지시했습니다. 게다가 교육, 주거 등 정주 여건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라는 지침까지 내리며 새만금에 국가 전략 산업단지를 세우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였죠. 새만금 RE100 산업단지에는 첨단 기업들이 재생에너지를 바로 쓰며 에너지 비용은 줄이고 친환경 인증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전력 낭비 문제도 해결되고 지역 경제도 살아납니다. 그야말로 산업에너지 지역균형발전 세 마리 토끼를 잡는 셈입니다. 정부는 이 프로젝트를 산업지도를 바꿀 국가 전략으로 보고 있으며 산업부, 기재부, 국토부가 함께 TF를 꾸려 세부 실행에 들어갑니다. 새만금은 이제 단순한 간척지가 아니라 한국형 RE100 모델의 중심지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새만금, 대한민국 에너지 대전환의 심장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탄소중립, 첨단산업, 지역균형 발전이 모두 만나는 곳. 이제 새만금이 곧 미래입니다. 새만금 RE100 앞으로 어떤 기업들이 들어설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